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갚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만일 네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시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이라 하시며 지도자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며 가난한 자들 앞에서 부자의 낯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으신 바가 됨이라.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하느니라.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으시니 세력 있는 자를 조사할 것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그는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을 밤사이에 뒤집어 엎어 흩으시도다. 그들을 약한 자로 여겨 사람의 눈앞에 치심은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함이라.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하게 하며 빈궁한 사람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시느니라. 주께서 침묵하신다고 누가 그를 정죄하며 그가 얼굴을 가리신다면 누가 그를 배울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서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니 이는 경건하지 못한 자가 권세를 잡아 백성을 올바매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음, 엘리후의 두 번째 연설이 시작이 됩니다. 어, 근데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그 엘리후의 등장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기 원하는데, 이제 지난주 토요일 본문 말씀부터 이제 엘리후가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욥기 삼십이 장을 보면 길고 길었던 욥과 세 친구와의 논쟁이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 논쟁이 끝이 났을 때 어, 욥기 삼십일 장 일 절 말씀은 당시 상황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말을 그친 것입니다. 서로의 논쟁이 끝이 난 겁니다. 어, 사실 세 친구들은 이미 삼 차 논쟁에서 어, 서로의 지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어, 일 차와 이 차 논쟁에서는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어, 차례대로 욥과 논쟁을 했는데 어, 삼 차 논쟁에서는 <coughs> 엘리바스와 빌닷만 논쟁을 하게 되고 어, 소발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어, 더 나아가서 엘리바스에 이어 두 번째 이야기했던 빌닷은 어, 삼 차 논쟁에서 여섯 절의 짧은 메시지만을 전하면서 욥과의 논쟁을 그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렇다고 한다면 이 길고 길었던 지혜자들의 논쟁이 끝난다고 한다면 어, 누가 등장해야 될까라고 생각했을 때 어, 당연히 하나님께서 등장하셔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 문제의 시작이 되시고 끝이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바로 그때 등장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엘리후였습니다. 어, 욥기 삼십이 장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엘리후는 욥과 세 친구들의 논쟁을 처음부터 계속 지켜봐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가 그들의 논쟁에 끼어들 수 없었던 이유가 있었는데 어, 욥기 삼십이 장 육 절에서 엘리후는 그에 대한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욥과 세 친구들에 비해서 나이가 많이 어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했다라고 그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혜자의 입장에서 볼 때도 엘리후의 말은 큰 위력이 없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계속되는 욥과 세 친구들의 논쟁을 보고만 지켜보고만 어, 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더 이상 욥과 이 세 친구들의 이야기가 진전되지 않자 엘리후가 이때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서야 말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앞서 나는 이제 연소하다, 당신들은 연로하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엘리후의 그 메시지와는 다르게 엘리후가 자신보다 더 나이가 많은 그 욥과 친구들을 향한 메시지는요, 아주 강한 메시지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삼십이 장 이 절 삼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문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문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욥에게 또 세 친구들에게 동일하게 화를 내면서 강한 어조로 그의 발언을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우연이 있을까요? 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움직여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욥기를 묵상하면서 우리는 더욱더 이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엘리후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어, 사실 엘리후를 바라보는 입장은 크게 두 가지의 입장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슨 입장이냐면 욥을 공격했던 세 친구의 입장에서 보느냐, 두 번째는 삼십팔 장부터 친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느냐, 이 두 가지의 입장에 따라서 엘리후의 시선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자의 입장에서 보면 엘리후는요, 욥의 세 친구들과 같이 욥의 잘못을 지적하고 책망하는 자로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엘리후는 욥이 자신이 말하는 지혜에 이르지 못함을 보고 친구들과 동일하게 화를 내는 것을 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후자의 입장에서 보면 엘리후는 마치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했던 것처럼 욥기 삼십팔 장에서 등장하실 하나님의 현현하심을 예비하는 자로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인지 욥의 모습을 봐도요, 이 엘리후의 이야기 이후에 나오는 욥의 모습을 보면 앞선 친구들과의 논쟁과 다르게 어, 요, 엘리후의 말에는요, 어떤 답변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장부터 시작된 그 엘리후의 연설이요, 삼십칠 장까지 그 누구의 반박도 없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삼십칠 장에서 엘리후의 연설이 끝나고 삼십팔 장에서 하나님이 바로 등장을 하시거든요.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욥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서도 그동안 욥과 삼 차 논쟁을 했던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에 대해서는 책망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엘리후에 대해서는 그 어떤 책망적인 발언이 욥기 말씀에 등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엘리후의 역할이 무엇인가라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삼십칠 장까지 묵상을 하다 보면 분명히 엘리후도 욥에 대해서 너무 심하게 질타하고 친구들과 다를 것이 없는데 라고 생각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엘리후에 대해서 책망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많은 논쟁이 있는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이런 상황을 종합해 볼 때 엘리후의 등장이 주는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세 가지로 간추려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욥과 세 친구들의 그동안의 논쟁의 이야기를 정리해 주기 위해서 엘리후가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욥과 친구들의 감정이 많이 격양되어 있거든요. 사실 처음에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에 처음 등장 때는 어떠합니까? 함께 울어주고 정말 그 자리를 지켜주었던 좋은 친구들이었습니다. 근데 좋은 말로 시작한 대화가 나중에는 서로 원수가 되는 지경까지 이르면서 서로의 말에 서로의 마음에 상처가 주는 감정의 격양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격양되어 있는 그들의 감정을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진정시키기 위한 것이 엘리후의 역할이다라는 것이 두 번째 이유고요. 세 번째 이유는 고난에 대한 새로운 의견을 제시함으로 하나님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한 것이 엘리후의 등장의 이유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고난에 대한 새로운 의견이라는 것은 엘리후가 말하는 모든 것이 새로운 의견은 아니고 약간의 일부분만이 고난에 대한 새로운 의견이 제시됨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세 번째 이유에 대해서는 엘리후도 사람인지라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 즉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이 고난을 해석하기 때문에 이제 삼십팔 장에서 등장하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해석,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풀이와는 거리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던 이런 이유로 <clears throat> 등장한 엘리후는 삼십칠 장까지 욥과 친구들을 향한 연설을 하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서는 엘리후의 두 번째 연설이 시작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건대 엘리후에게는요 분명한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확신이 무엇이었는지 이제 뒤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엘리후는 자신이 가진 확신 속에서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지혜 있는 자들, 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모르겠지만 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이들은 욥의 친구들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요. 아니 확대하면은 그동안의 논쟁으로 인해서 몰려든 청중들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혜 있는 자들이 누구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엘리후의 말입니다. 지금 엘리후가 사람들을 향해 지혜 있는 자들아 라고 말하면서 무엇을 말하냐면 내 말을 들으며 내게 귀를 기울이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엘리후가 하는 이 말이 누구를 초점하며 이제 연설이 이어가는 겁니까? 욥을 향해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엘리후가 하는 이 말의 뜻은 뭐냐면요, 지금 너희는 욥의 말이 아니라 내 말을 듣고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뭘 하라는 것이냐면요, 삼 절 사 절 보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삼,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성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라고 말합니다. 어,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선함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이야기하며 우리끼리 알아보고 우리끼리 분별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실 엘리후는 지금 <coughs> 매우 위험한 발언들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어, 그가 이런 발언을 한 이유가 그럼 무엇인가? 그것은 앞서 말했듯이 너무나 확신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의 말에 하나님이 자기의 의견에 분명히 백 퍼센트 공감하시고 내 편을 들어주실 것이다라는 확신이 엘리후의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내 말을 들어라, 내, 내 귀에, 내 말에 어, 귀를 기울여라, 우리끼리 알아보자 라고 확신 가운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엘리후는 오늘 말씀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가운데 욥이 앞서 이야기했던 그 이야기를 세 가지로 요약해서 욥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무엇이냐면요, 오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라고 말합니다. 욥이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다. 어떻게 이런 말할 수 있냐라고 욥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육 절입니다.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라고 동일하게 또 욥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세 가지 오 절에서 구 절에 나오는 이 엘리, 아, 이 엘리후의 이야기 세 가지를 보면서 이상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어, 첫 번째와 두 번째에 대한 엘리후의 이야기는 맞습니다. 욥이 그런 이야기를 어, 친구들과 논쟁 가운데 한 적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엘리후가 세 번째로 말한 내용, 칠 절에서 구 절에 나온 말씀들이 정말 진실입니까? 욥이 악한 자와 한패가 되었습니까? 욥이 악인과 함께 다니며 하나님을 기뻐하고 따르는 것이 무익하다, 따르지 마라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까? 욥은요, 직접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단지 너무나 지치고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탄식을 쏟아내면서 자신의 삶 속에 이런 큰 고통을 주신 하나님 앞에 풍자하면서 푸념을 쏟아낸 적은 있을 뿐이죠. 근데 여러분, 푸념이요, 진심일까요? 누구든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우면 나도 모르게 이런저런 푸념과 풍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엘리후는 어떠합니까? 너무나 지쳐서 풍자로 푸념으로 했던 그 이야기까지 욥의 진술, 진술로 다 받아들이면서 욥의 잘못을 꼬집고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오늘 말씀 속에서 이 엘리후의 실수가 또 무엇인가라고 생각하게 되어지는데, 엘리후 자신이 스스로 지혜자를 자처하며 욥과 욥의 친구들을 책망했습니다. 근데 사실 엘리후도 연약한 인간일 뿐이고 욥의 친구들과 다를 것이 없는 그 연약한 모습이 동일하게 드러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엘리후가 이렇게 자신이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앞서 이야기했듯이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내 말을 듣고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우리끼리 알아보자, 그리고 세 가지 발언하면서 욥을 공격하는 그 확신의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는 뭐냐면요, 엘리후는 자신이 믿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너무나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너무나 자신 있게 자신의 말을 거리낌 없이 욥에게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엘리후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오늘 후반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공평하신 하나님입니다. 오늘 말씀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엘리후는요, 하나님은 공평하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엘리후의 주장도요, 앞선 친구들의 주장과 다를 바 없는 보응신학을 되풀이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엘리후의 주장인즉 하나님은 정의로우시고 공평하시기 때문에 사람의 행동에 따라 보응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 십팔 절 십구 절을 보면 왕, 지도자, 고관, 부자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들은 누구냐면요, 당시의 규범적 지혜를 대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말씀 속에서 엘리후의 주장이 무엇이냐면 규범적 지혜를 대표하는 이런 자들도 죄를 지으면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왕일지라도 지도자일지라도 고관일지라도 부자일지라도 그들은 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후는 이어진 이십일 절, 이십 절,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욥에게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사실 이십일 절 말씀만, 말씀만 보면 이 고백은 욥의 마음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빨리 나의 길을 주목하셔서 나의 걸음을 감찰해 주기를 원하는 마음이 욥의 마음이지 않을까요? 근데 엘리후의 발언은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을 진짜 말하고 싶은 거예요. 엘리후는 이십이 절을 통해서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욥 당신은 행악자이기 때문에 더 이상 숨을 수 없고 사망의 그늘조차 허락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공의의 하나님께서 욥 당신을 그렇게 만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엘리후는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결론을 향해 나아가면서 우리가 아는 것은 욥은 행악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곧 나타나셔서 욥의 억울함을 다 탄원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엘리후가 말하는 하나님의 공평, 하나님의 공의가 틀린 것일까요? 엘리후가 갖췄던 확신은 그릇된 확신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엘리후가 하는 말도 사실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사실 이것이 대다수가 바라보고 의지하는 지혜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우리 스스로가 재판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는 지혜와 지식과 내가 아는 확신 속에서 상대방을 판단하고 가르치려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이 아무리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상대방의 마음에 와닿지 않는 말이라고 한다면 그 말은 상대방에게 너무나 큰 상처와 아픔이 <coughs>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참 많은 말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말 속에서 똑같은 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그 말 속에 들어간다면 그 언어와 그 언어를 통해 전달되는 마음도 분명히 달라질 거라고 확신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덕목 중 하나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소원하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타인의 고통과 아픔을 함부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과 아픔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주고 품어주고 위로해줄 수 있는, 사랑의 언어로 품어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덕목을 갖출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